오늘 구목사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잖아요. 확실하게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을 앙망하세요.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법이 하나씩은 다 있으셔야 돼요. 나는 기도할 때 하나님 바라봐지더라고요. 나는 찬양할 때 하나님 바라봐지더라고요. 나는 예배할 때 하나님 바라봐지더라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목사지만 얼마나 많이 다운이 되겠습니까? 목사지만 얼마나 많이 넘어지겠습니까? 근데 그때그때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살기 위해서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저는 살기 위해서는요, 내가 살아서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는 그를 만나기도 하고, 내가 살기 위해서는요, 세상 즐거움을 해서 내가 살지 않더라고요. 내가 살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더라고요. 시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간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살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새 힘을 얻는대잖아요. 새 힘을. 이사야가 하나님이 주시는 수없이 많은 환상들을 보고 말씀들을 들으면서 기운이 뚝뚝 떨어져요. 왜? 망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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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니. 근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살리는 게 뭐예요? 나 봐. 결국 내가 너희들 용서할 거야. 내가 너희들 새롭게 할 거야. 그럴 때 뭘 바라봐야 돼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만이 새 힘을 얻는데요. 세상 정치 때문에 마음이 상했습니까? 경제 때문에 마음이 상했습니까? 세상에 여러 가지 것 때문에 마음이 상했어요? 아니면 시험 들어서 마음이 상했습니까? 다른 교회 가서 다른 목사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 그럼 저는 바로 기도하고 하나님 은혜 받고 돌아가게 해주세요. 은혜 받으면 다 돌아가더라고요. 사람 때문에 시험 들어서 교회 옮기신 분들은 은혜 받으면 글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가 나한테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회복의 핵심이 하나님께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셔야 돼요. 아멘. 오늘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언제 하나님을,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생겨지는 결과물이 반드시 있어요. 그게 뭐라고요? 새 힘이에요.